그러면 내가 토스 가지고 돼야지.
바꿀까 그러면 알겠습니다.
구독 중이신데도 알림이 뜨지 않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에서 종모양 전체 설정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서브.
와.
항상 그거 별로 안 아프다.
화이팅.
아, 별로 안 아프다.
형님, 저 안에 있을 겁니다, 형님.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교통사고.
어디 가서? 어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이게.
내가 이 자꾸 속았지. 당신이 제대로 줘야 되네. 이 매크럽이 아니다 보니까.
타이밍.
얼굴 봤어요.
포를
헐.
괜찮아.
공으로 둘 다 공만 따라갔어.
아 나는 콜을 할 시간이 있어요.
미안합니다. 내가 괜히 받았다. 미안. 앞으로 안 받을게.
아니 성우가 피해.
이번입니까?
이제 여기 대회팀이니까 박사 좀 해주세요.
내가 괜히 미안하다. 내가 괜히 맞췄다. 내가 괜히 받.
일단 해보고 안 돼.
됐습니다.
이 조사장 기다리고 있다.
아, 서브.
오. 와. 어이씨, 뭐, 마이.
나이스!
아,
이겼다 이거. 이 경기는 이겼다.
저러면 안 된다니까, 저래서.
이 경기는 이겼다.
으이.
나이스.
나이스. 이 경기는 이겼다.
쏘리 쏘리. 미안해. 아, 바로 나는.
됐어. 한번 더, 한 번 더.
하나띠.
와야!
으이.
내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는 제 겁니다. 내가 가볼게, 가볼게. 형님 못 뛰잖아, 지금. 생각해볼까? 아픈 형을 앞두고 내가 뛰어야지.
어이. 어이.
어이야.
나이스 부.
나이스.
오.
1.
민. 오호!
와, 성공이 잘.
북구. 아, 좋아, 좋아. 왔다, 왔다, 왔다. 너무 차게. 오!
아! 이거 소스를 너무 잘 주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 대충 주워야 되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
3번.
이 소스를 너무 잘 줬어요.
빨리.
아, 지금. 토스.
와, 큰일 났다. 약간 일로 내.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파이팅.
아, 서브.
누구야?
왼발. 토스야.
됐다, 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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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왼발, 왼발, 왼발.
어.
와이!
앞에, 앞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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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 너무 앞에 있더라 좀.
나이스 킬러.
아. 또 밸런스?
좋아, 좋아, 좋아. 파이팅. 어이!
서브.
서브야! 서브야, 이거.
한 번 더.
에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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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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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지.
어, 통 좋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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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와이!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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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최병현 씨 언제 왔노?
원래 있습니다, 이거.
아, 넘어가나, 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좋았어. 안전망 좋았어.
토스.
쏘리. 아이, 너무
구.
바로.
이 비만 왔으면 끝났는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봐.
다시 한번 더.
Thank you.
됐어, 됐어.
아이, 헤이, 헤이.
이토스.
좋다.
와! 왜?
가기 너무 좋다.
아, 하지 마라. 정현 씨 또 잘해준다. 하지 마라.
갑자기
아까비, 아까비.
뭐, 형님 3번.
뜯었을 것 같아 지금.
3번 3번. 왜 공을 잡고? 나이스. 아, 좋다. 멀다 멀다.
쏘리, 쏘리.
조심 서브 조심.
나한테 오지도 않았어.
아,
아, 저 여기
잘했어, 근데. 위로 좀 바로 가지고 좀.
저 앞으로 내려갈 생각 없습니다.
어허.
에이.
자신 없죠?
이래서 이야기
역시 J5.
됐어.
안 보인다 여기서.
야. 있잖아.
그만.
서브.
오, 토스야.
야!
오, 아.
아, 형님, 형님.
넘었다, 넘었다.
어, 큰일 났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저는 잘 거야.
안 돼.
아, 씨.
와라, 와라.
오.
아웃.
파울.
아웃.
지금 나이스. 준비가 돼 있어, 준비가. 다 보면.
한개 진짜.
아, 시끄럽네. 수고나.
왜?
오버래핑 했다가.
파이팅.
이런 거 헤딩. 에이.
오, 차고, 차고.
넘었다, 넘었다.
아, 반말 들어오라.
에이.
애매하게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이빙 해준다.
자, 1월.
어이. 나이스 서브.
헤딩 안 됐죠, 형.
어?
헤딩 안 됐죠.
아니, 그거 말고.
나이스.
와, good.
쏘리.
좋아, 좋아. 막는 거.
잘 봐, 잘 봐.
헤딩, 헤딩.
미안, 미안, 미안. 아.
토스.
어.
오.
내.
아니,
아.
아.
많이 나왔다, 성수.
까비.
아. 성수 너무하네, 진짜.
올려봐야지.
에이.
우겨봐야지.
서브.
여보야.
뭐요 그래야지. 뭐요 그래야지.
에이.
헤어.
거기다 거기다.
정신 좋아, 좋아. 서브. 아, 좋다.
어,
앞에.
천천히. 던지시면 됩니다. 나이스.
네.
에이.
와, 헤딩 고. 헤딩 고.
잘 성격. 잘 쳤어요.
어.
아, 미안, 미안.
위. RPM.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RPM 9.
알펜 좋고 시작.
정면에 간다.
자, 치면 안 돼. 오늘 안주거리 있어야 되니까 치면 안 돼.
아, 리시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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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렇지.
아, 미안해, 미안해.
에이!
까비, 까비.
어이.
나이스. 저거는 맞는데, 아, 오늘 선수 쪽에 공이 피해 다닌다, 뭐가.
안 맞게 다 맞는데.
선수 한 대쯤은 맞으면 안 돼.
자, 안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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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주거리.
아, 근데 이거 차지 말라니까, 씨.
아, 알았어.
아니, 살살 쳤다, 이거 살살 쳤다.
싱글 나가네.
아, 멋지게 산다.
오.
아니, 유지형처럼 차라고 형, 이거 치라고 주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못한다, 다리 아파서.
아니, 2번, 2번.
2번. 열배.
자.
서브. 아니, 바뀌었을 거 봤어, 이게. 유지형 주는 거. 그 토스 금방 거 봤어.
그렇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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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오.
있다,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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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왼발 안 아파, 왼발 안 아파, 왼발 안 아파.
어,
바로 가라.
아, 이러면 안 된대.
오.
바로 바로.
가라, 이게.
에이.
까비, 까비. 괜찮아?
형님 형님 형님.
괜찮아?
그제. 에이.
까비, 까비.
야, 이거 많이 먹는다. 어이 서브.
야,
됐다.
빠르다, 이게.
따다 따다.
에이.
오, 맞다 맞다.
나이스, 이게.
신발끈.
이거지.
오.
어, 뭐야. 공이 안 와. 짧게, 짧게.
멀다 멀다 멀다.
세게 찬스, 찬스볼 찬스볼.
와.
무리하지 마, 이게. 무리하지 마.
오.
아, 되면 안 되네.
야.
죄송합니다.
에이.
아, 씨.
세게 차도 좋은 게 아니라니까.
아, 이건 코, 제 코로.
죄송합니다. 자, 힘이 시즌에 제가 받고.
아, 엄청 연탄 잡았어요.
코스가.
자, 빨리. 에이. 어이 서브.
아웃. 아웃.
이거 자신 있게 리시브를 해야 되는데.
아, 서브를 지금 몇 개를 지금.
아니, 제4에서 이게 연타였는데.
아.
서브.
끝나고 얘기하자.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이기면 끝, 이기면 끝난다. 이기면. 이기면 끝난다. 이기면.
오.
오.
아, 짧네.
아까
힘이 없다.
아.
나이스 나이스.
그 봐라.
치에서 어디?
웃으면 11대 0.
3번, 3번. 공 맞죠?
공 주워.
아, 그래.
나이스.
어.
알겠죠? 대상 말 안 합니다.
아, 쏘리.
아, 쏘리. 아, 긴장했다. 긴장했어.
아, 지금 나가지.
아픈데 씨.
오랜만에 몇 달만 했어.
오른발 저 사타구니를 버리고 지금 뒷점 누르다.
근데 몇 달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위 맞지?
아, 이거 차면은 이게 아빠 산찰 거라 생각하니까.
네. 벌리고 벌리고 벌리고.
토스 왔다. 오!
이렇게 천천히.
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나한테 아니다. 오!
에이.
아, 좋아, 좋아.
맞죠?
장진 기다려줘서 고마워. 아니다.
가고 있긴 했어.
파이팅.
오! 야!
와.
와, 이거 뭐고?
뭐야 이거?
발코로
아, 뭐야?
어디 오른쪽에 찼다 정말.
잘못 망했어, 이거.
어디 찬지 모르겠네.
이렇게 가서 안 먹는다.
어디 찬지 모르겠네. 좋아 좋아.
성우도 깜짝 놀랐는데요.
발코로 오른쪽에 야, 4분 맞아.
와.
파이팅. 점수 잘못 올라간 거 아이가? 우리 이기고 있던 거 아이가? 어, 니니니니. 아, 토스.
한번 더 보자.
오, 아!
역시 이현이.
까비.
1번, 1번.
아, 정재현 지면 안 돼요, 진짜. 아.
보통님 재밌겠구나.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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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보야.
어, 리시브. 토스.
파워.
오, 에이, 좋아, 좋아. 어이. 아픈 거 노래, 아픈 거 노래, 아픈 거 노래, 아픈 거.
아무 남도 리시브, 리시브.
파이팅. 자, 최대한 아픈 거 노래서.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내 타차, 내 타차,
매치.
드르륵 아이, 드르륵 아이가 드르륵.
원래 이게 좋다. 원래 이거 좋네.
어?
정재미 한 번만 흔들면 되네.
드르륵, 오버 아니면 드르륵인데. 안 가줍니다. 누군지 안 가줍니다.
돌배!
2번. 맞는 것 같아.
토스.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